어제 그 우인성 부장판사의 김건희 판결이 아직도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봉지욱 선배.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랜만에 뒷목 잡았죠. 저는 그거 자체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장인수 기자랑 둘이 앉아서 깜짝 놀랐죠.
네.
그거 듣다가 예, 도이치모터스 그러니까 초반에 이상하게 안 해도 될 말을 하잖아요.
보는 족족.
뭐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뭐 이렇게 하길래 이거 왜 이러지라고 했는데 명태균까지 무죄 나올 줄 몰랐죠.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무죄 나올 줄 몰랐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저는 관련해서 이제 뉴스타파 있을 때 그 두 사건 도이치랑 명태균 게이트 검찰 수사 기록 보도를 저희가 했잖아요.
네.
근데 저희의 한 8개월간에 그리고 도이치모터스는 2020년 2월부터 시민보 기자가 보도를 했는데 6년 만에 법정에 세웠는데 이런 결과가 나와가지고 참담하더라고요.
맞아요. 야, 우리 신인규 대표 같은 경우에는 법조인인데 우인성 부장판사의 판결 일반인들이 느끼는 것처럼 보면서 분노했습니까?
저는 분노 정도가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가 좀 암담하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제 그 우인성 재판장이 내린 판결문은 정말 이면지로도 쓰기가 아까울 정도로 정말 최악의 판결을 내렸다고 저는 보고요. 그러니까 지귀연 재판장이 그 구속 취소 인용 결정을 가지고 한번 장난을 쳤었는데 그것도 명백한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바꿔서 본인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그 이후에는 또다시 날로 지금 돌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번에 그 김건희에 대해서 봐주기 판결을 한 그 판결문은 정말 제 상상을 뛰어넘는 해괴한 논리들을 갖다가 다 써놔가지고 아마 2심에서 어떤 뭐 법리 오해를 바로잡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1페이지부터 다시 판결문을 써 내려가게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방금 곽수산 씨 들어오셨는데 곽수산 씨도 정말 그 판결 후유증으로 오늘 늦으신 거죠? 그러니까 네.
차가 꽉꽉 막혔습니다. 제 마음처럼.
후유증 때문에.
마음처럼 그렇죠.
예, 답답한 도로 상황을 오늘 겪고
네.
그거가 막힌 것도 이제 그 판결 때문.
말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으니까요.
<laughs> 꽉 막힌 도로도 우인성
예.
그걸
때문이다.
길 가다
네.
상징하는 거지.
넘어져도 판결 때문.
사법부의 교착 상태를 상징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모든 운전자가 우인성으로 보였습니다.
<laughs> 정말로 저희가 웃고 떠들고 얘기하지만은 어제 하루만큼 굉장히 비통한 기분이었는데 하나하나 좀 따져가 보면 일단은 봉지욱 선배가 오랜 기간 취재했던 명태균의 여론조사 부분,
답답하게. 너무해.
네.
윤건희 부부에게 무상으로 제공한 여론조사에 대해서 우인성 부장판사가 이러저러한 논리를 대면서 무죄 판결을 내렸는데 저는 설명 자료를 아무리 읽어봐도 왜 무죄를 선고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봉지욱 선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무죄를 주려고 결론을 내놓고 거기에 이제 맞추다 보니까, 그러니까 명태균의 여론조사, <clears throat> 공짜 여론조사 수수 관련해서는 이제 5가지 이유를 댔거든요. 근데 그 5가지가 사실상 이제 이미 창원지검에서 수사했던 수사 기록만으로도 다 깨져요. 네.
아, 그 기록만으로 탄핵이 된다.
다 깨져요. 다 깨지죠. 왜냐하면 지금 뭐 계약서 얘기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뭐 여론조사를 하는데 계약서를 썼다 그러면 특이하게도 명태균 뿐만이 아니고 미래한국연구소란 곳은 그 전에 오세훈 시장 뭐 여론조사 해줄 때나 아니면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해줄 때나 계약서를 쓴 적 없습니다.
그 전에도 없다.
계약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불법이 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비용을 윤석열, 김건희가 내지 않고 다른 사람이 냈기 때문에 대납이 돼서 불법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를 무죄의 증거로 쓰더라고요.
와, 그게 레전드야, 진짜.
네. 근데 그거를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니까 듣다 보면 모르는 사람은 어 그런가?
아니 그리고 이게 보면은 여러 사람에게 관련된 자료들을 배포했기 때문에 무죄라는 설명인데 그 논리도 굉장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서로 여러 사람에게 배포했다고 하더라도 그 자료가 윤석열이 유리한 자료였을 거 아닙니까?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불합리한 여론을 조성했고 오히려 윤석열 당선에 이익이 됐다. 이런 식으로 불법 이득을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 사람에게 됐으니까 윤건희에게만 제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속적인 이익이 아니라서 이걸 무상이득으로 볼 수 없다. 이런 논리를 폅니다 지금.
그러니까 판결문을 나오면 봐야겠지만 여기서 여러 사람이란 게 우리나 일반인들이 볼 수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특정되는 사람은 당시에 김종인 비대위원장하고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그리고 함성득 교수, 그건 윤석열의 최측근이죠.
네.
그리고 지상욱 여의도 연구원장, 다 국민의힘 사람들이. 함성득 교수 빼고는. 거기서 그 사람 김종인이 출마했나요? 국민의힘 관계자들, 핵심 관계자들이고 당대표, 여의도 연구원장이고 거기서 그러면 명태균이 지상욱 여의도 연구원장을 위해서 그걸 했을까요?
아니죠. 네.
아니잖아요. 합리적으로 봤을 때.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김건희 변호인이 법정에서 강혜경 씨한테 이 여론조사가 윤석열, 김건희한테만 갔습니까?
아니죠.
라고 말했을 때 아닙니다. 이게 지상욱 여의도 연구원장한테도 갔고 김종인한테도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야, 그 논리를 가져왔구나.
예. 그렇죠. 그게 이제 문답이 있으니까. 근데 거기서 강혜경 씨가 대답을 어떻게 했냐면 그런데 이거는 윤석열을 위한 조사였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마지막 문장을 빼버리고 그 앞에 거를 무죄의 증거로 써버린 거죠.
야, 그야말로 취사 선택 아닙니까? 이런 거야말로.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 이철규라는 의원이 있잖아요.
좋아요.
내가 개냐 양두구육 사자성어에 반문을 했던 그 수준에서 반박을 해보면 대통령 기록물이라는 논리를 써서 김건희의 뇌물을 쉴드를 쳤던 분이거든요. 거의 그 급의 지금 판결문을 썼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철규급이다. 왜냐하면 정치자금법 1조에 어떻게 나왔는지 목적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정치자금법 목적 이걸로 처벌하니까 정치자금의 적정한 제공을 보장하고 투명성을 확보하며 정치자금과 관련된 부정을 방지함으로써 민주정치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게 정치자금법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가 핵심으로 얘기하는 거는 김건희, 윤석열이 정치자금을 부당한 방식으로 지금 주고받았다라는 지금 그 혜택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정치자금이 뭐냐? 내 돈을 써도 자금, 돈을 받아도 자금이지만 낼 돈을 면제받는 것도 이익인 거예요. 그러니까 좀 문제가 심플하잖아요. 그 명태균이 막 여론조사를 공짜로 해가지고 결국 윤석열 이기는 판을 다 만든 거예요. 그 과정에서 혜택도 윤석열 김건희가 받고 그 과정에서 윤석열 김건희는 내야 될 돈을 안 냈다.
그렇습니다.
이래서 지금 정치자금법 위반인 건데 이 판사는 이 메커니즘을 지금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더 심각한 거는 그 돈을 저 다른 지방선거 출마자한테 받아가지고 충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거기서 황당히 극에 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계약서 안 썼다는 거 있잖아요.
네.
아니 그럼 누가 뇌물 줄 때도 계약서 주고 받는 게 어딨어요. 거기다가 명태균 홍보 활동의 일환이었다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그럼 앞으로 이런 홍보는 더 장려해야죠. 많은 회사들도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지방선거 앞두고 제2, 제3, 제4의 명태균들이 나와서 더
네.
그렇죠.
홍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대한민국의 선거의 공정성이나 투명성과 이 자금의 이 적법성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우인성 판사가 김건희를 지금 봐주겠다라는 일념 하나로 좀 이 짓을 한 건데 이 해악이 너무 크다. 지금 보십시오. 이준석이나 이런 사람들 지금 명태균 입장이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이준석 같은 경우만 해도 무슨 무슨 개선 장군 납셨어요 지금.
그러니까.
뭐 아무 문제 없다고 하지 않느냐. 이런 면죄부를 지금 1심에서 주는 거거든요. 저는 진짜 참 대한민국 판사들이 뭐 정치권 뉴스를 얼마나 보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세상 물정 너무 모르는 거고, 거기다 이런 식의 권력자, 김건희의 권력이 여전히 살아있어서 그 앞에 굴종하는 모습이 너무 좀 참담하고요. 그리고 우인성 부장이 지금 이것만 재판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이 하나 지금 잡힌 게 지금 이 엉망진창의 판결을 하는 건데, 와, 이 사람한테 그동안 재판받았던 사람들 기분이 어떨지 정말 가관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지금 신인규 대표가 설명한 건 법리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구체적인 물증을 가지고 봉지욱 선배가 하나하나 탄핵을 좀 해드릴 텐데, 일단은 명태균이 여론조사 실시 방법이나 공표와 배포를 윤건희에게 지시받지 않았기 때문에 무죄라는 판결 서사를 썼는데 그를 탄핵할 증거 우리 봉지욱 선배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판사가 기록을 안 보고 판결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지시를 하지도 않았고 뭐 부탁을 하지도 않았고 명태균이 일방적으로 그냥 보내줬고 큰 틀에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명태균을 망상가라고 합니다.
네.
예.
망상가라는 표현이 있어요 실제로.
망상가라는
어.
네.
표현을 하는 이유가 야 네가 그거 해줬다고 그걸로 당선됐겠니라는 인식의 전제하에 나오는 건데 명태균이 사실은 발끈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명태균.
맞습니다.
근데 가만히 있죠. 왜냐하면 자기가 무죄 나올 가능성이 커졌거든. 이걸 보면.
그러네.
근데 기본적으로 한 번, 두 번 그냥 줬을 때는 그냥 뭐 얘가 이거 보내오다 보다 그래 보내오나 보다 여론조사를. 그게 아니죠. 받으면서 명태균이 이 의미를 해설해 주면서 심지어 김건희는 우리 남편 1등 꼭 만들어달라고 부탁까지 하죠.
그런 부탁까지 명시적으로 문자로 남아있고.
네. 280여 개 카카오톡 메시지를 제가 뉴스타파에 있을 때 다 공개를 했고 그거를 검찰이 갖고 수사보고서를 분석을 아주 열심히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검찰의 시각 자체가 여론조사 조작의 공범으로 김건희를 보고 있었어요. 창원지검에서 작년 11월에 이미, 그러니까 재작년 2024년 11월에 수사 보고서에는 그 창원지검 수사 검사들이 덮으려고 그랬잖아요.
재작년 11월 그것도 한참 전이네.
수사는 다 해놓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불안하니까 그런 것들을 한 것 같은데 수사 보고서에 보면 김건희와 명태균이 조사가 조작되고 있다는 것을 공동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아, 카카오톡 대화 양상을 비춰보니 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 자료 한번 띄워줘 보실래요? 네.
네.
지금. 네.
네. 보시면 이제 뭐 순서를 저한테 알려주셔야 되는데 뭐가 나올지 제가 못 보니까.
아, 네, 지금 첫 번째 걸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첫 번째 거는 아마도 뉴스타파에서
예.
검찰 내부 보고서 지금 올라가
네, 네.
제시했던 내용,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저희가 이제 그래픽으로 이제 그걸 한 건데 일단은 이 내용 자체가 사전에 조사가 조작되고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죠.
내부 보고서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2021년도 7월 달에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면 명태균이 원래는 머니투데이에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를 실었어요. 공개를 거기서 하다가 뉴데일리로 바뀌는 상황이 옵니다.
네.
근데 왜 뉴데일리로 바뀌냐면 김건희가 먼저 얘기해줘요. 야, 이재명 쪽에서 지금 작업해가지고 머니투데이에서 난리 났다더라.
오, 그렇군요.
라는 첩보를 보내줍니다.
네.
네, 첩보를 보내주는데 카카오톡 메시지를 이제 보내주는데 그 카카오톡 대화가 남겨져 있어요.
지금,
명태균보다 김건희가 더 먼저 알아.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그래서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더 이상 여론조사를 공표를 자기 남편 1등한 게 못 나가게 생겼어.
네.
그러니까 명태균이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정리하겠다고.
야, 그 문자 한번 보여주세요, 제작진.
네.
지금 카카오톡 중에서 김건희 여사님이라고 되어 있는 카카오톡인데, 거기에 보면 김건희가 먼저 대화를 하고 노란색으로 지금 이제 쉽게 얘기해서 그 누구죠?
네.
그 명태균이 답하는 내용인데, 그거 말고요. 그 다음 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보여주면 그 내용이 아까 봉지욱 선배가 설명한 것처럼 기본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여론조사 동향 같은 것들을 그 파악하고 명태균에게 일러주는 대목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우인성 판사 저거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 김건희가 뭘 어떻게 한 게 아니고 원래 명태균이 머니투데이에서 뉴데일리로 바꾸려고 했어.
네.
그러다가 그냥 바뀐 거야 라는 건데 저기 보시면 김건희가 먼저 알려줍니다. 머니투데이 내부에서 문제 제기가 됐다 지금. 왜냐면 이 문제 제기가 왜 됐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윤석열을 1등으로 어거지로 만드니까 안에서 문제 제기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히. 네.
거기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명태균이 걱정하지 말라 자신이 정리하겠다고 얘기하고 정리가 돼요 실제로. 실제로 되고 나서 명태균과 김건희의 또 카카오톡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김건희가 걱정했잖아요. 근데 명태균이 이런저런 정리가 됐고 김건희가 이제 명태균에게 당부를 하죠. 우리 남편 1등 만들어주세요. 우리 다 공개된 거잖아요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요.
사실은 언론 보도만 봐도 판결 저렇게 못하는데 우리 남편 1등 만들어 달라고 카카오톡으로 당부를 하고 부탁을 하는데
김건희가 명태균한테 홍이 1등은 안 되나요?
네.
그래서 명태균이 네 어렵습니다. 내일 자체 조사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건희가 네 야당 일 후보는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네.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제발요까지 하고 이게 이제 아까 우리 봉지욱 기자님 얘기해 주신 카톡 내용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발요.
그런 내용들, 여러 내용들을 설명을 해주시는 건데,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언론사를 바꿨는데도 1등이 나오고 그 결과를 또 보내주니까 이번에는 충성이라고 하죠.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충성. 저 정도였어요. 그 당시에 근데 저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김건희가 어느 정도 의존을 했냐면 경선 캠프의 후원회장 이분으로 하려는데 검토해 주세요.
명태균한테.
예, 물어봅니다. 그리고 선대위를 꾸려야 되는데 선대위원장 누구로 해야 됩니까? 명태균이 찍은 사람 중에 주호영 같은 사람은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되죠.
네.
그러니까 선거 캠프에 단순히 이제 이 우인성 판사는 조언 정도 했다. 도와주고 조언 정도 해주고 뭐 상담 정도 했다고 하는 그게 아니고 사실상 한 몸이 돼서 선거를 같이 치르는 가운데 검찰이 그때 이미 창원지검에서 이 사건을 덮으려고 했던 검사들마저도 저런 여론조사 조작에 대해서 공동의 인식이 있었다. 김건희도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도이치모터스는 똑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긴밀하게 김건희가 명태균이 교류했다라는 것들이 물증이 이렇게 산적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싹 다 우인성 부장판사는 무시하고 마치 김건희와 명태균이 그런 관계가 아닌 것처럼 전제하고 이런 판결을 내렸다는 점에서 더 분노가 치미는 겁니다.
예.
이런 중요한 판결을 하면서 그런 물증이나 증거관계도 제대로 살펴보지 않은 것인가라는 의문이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김건희 씨에 대한 판결 선고가 1년 8개월 나왔거든요.
네.
18년도 아니고 1년 8개월.
예. 그렇죠.
이거 정말 국민들이 이 판결의 선고를 보면서 아, 정말 이거 대한민국이 정말 썩어도 너무 썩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판결을 했고, 이게 약간 그 저는 우인성 판사가 던진 저는 역설이라고 보는 게, 그동안에 이 명태균 이준석 관련된 이슈들 싹 묻혀 있었잖아요. 이번 판결을 계기로 다시 한번 저는 쌍끌이로 지금 수면 위로 끌어올라오고 있다고 보고 한번 판결문하고 대조해보자고요. 이미 뭐 봉지욱 기자님이 너무 많이 애를 쓰셔가지고 많은 그 정보들이 이미 다 노출이 됐고, 이미 시사인에서도 엄청 많은 카톡들 다 <laughs> 보여줬거든요. 저는 본 기억이 다 나는데 근데 우인성 재판장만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사실은 검찰의 기소가 전 너무 약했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건 정치자금법 위반은 당연한 거고 기본값이고, 업무방해와 공직선거법도 물었어야 되는데 뭐 공직선거법이야 이제 시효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이거 100% 업무방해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결국에는 여론을 유리하게 조작을 해서 여론조사 공짜로 받고 그걸로 여론을 조작해서 결국에는 권력을 취득한 거예요. 아주 심플한 핵심 아닙니까? 결국에는 정당의 경선 업무를 방해한 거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특검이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아주 그냥 밋밋하게 가장 그 싸게 티켓을 끊어가지고 요 정치자금법으로 해서 쓱 밀어넣는데, 이걸 해괴한 논리를 가지고 아까 뭐 5가지 이유라고 하시는데 해괴한 이유를 가지고 그냥 덮어주기를 하니까 저는 앞으로도 이 사건의 본질에 더 접근하는 기회가 될 수는 있겠다. 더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우리 봉지욱 선배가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판결을 보고 가장 분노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는 명태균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렇게 우인성 부장판사가 언론에 뿌린 설명 자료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 명태균은 빵선 국회의원 이준석을 당대표로 만들고 빵선 대통령 윤석열도 당선시켰으며 10년 백수인 오세훈도 서울시장 만들었다고 말하는 등 자신의 능력에 대한 과장이 심하고 다소 망상적인 사람으로 보여 공천은 피고인의 선물이라는 말을 그대로 믿기 어렵다고 하면서 명태균을 완벽하게 깔아뭉갠 거 아닙니까
아, 재판부에서는
그렇죠.
지금?
명태균을 완벽한 거짓말쟁이, 사실상 정치꾼 이렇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입장을 안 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요 논리라면 이제 김건희가 무죄가 나왔으니까 명태균도 무죄가 되겠죠. 이것도 보면 네, 그렇게 되고 문제는 또 이제 이준석이랄지 홍준표랄지 이런 분들도 같은 논리 이 잣대를 하면 오세훈 시장 무죄죠.
야, 그런 서사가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그래도 명태균 사건을 우리가 쉬 지나칠 수가 없는 거 아닌가. 어떻게 보면은 12.3 비상계엄의 기폭제 같은 사건이었기 때문에 누군가는 엄정하게 판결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부부가 공동 피고인인데 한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윤석열의 경우에는 동종 사건으로 우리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3부 이진관 부장판사님에게 사건이 가 있거든요.
아, 아,
나이스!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나이스.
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1심 판사들끼리는 서로 존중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저는 뭐 이 정도의 허접한 판결문이라고 하면은 아마 이진관 재판장이 이면지로도 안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니 이거는 우인성 재판장이 한 게 확정적인 사실이 아닙니다.
아, 좋다.
요거 이제 바로 이제 항소심 올라가서 판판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지금 우인성 판사의 논리대로 하면은요, 아니 그럼 대한민국에서 김건희와 명태균이 저지른 짓, 그 짓의 끝은 뭐죠? 결국에는 이준석까지 꼭두각시로 부려가지고 김영선 월급의 절반을 명태균이가 슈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입니다, 이거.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자가 정당을 사유화해가지고 아이고 김영선이 좀 내가 해주라고 했는데 잘 될 거예요.
예.
그 녹음을 우린 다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대가성을 가지고 접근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정치자금법이나 업무방해로만 처벌할 것이 아니라 당선인의 신분에서도 이거는 사실은 이 공무원의 적격성 여부까지 다퉈가지고 뇌물로도 한번 이거는 들이밀어봐야 될 사안인 건데, 왜 거래가 있었으니까.
동의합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서 정치자금법으로 들이민 것조차도 해괴한 논리로 다 김건희를 빼준다? 이거는 전혀 납득할 수가 없는 거고, 이미 언론지면에 나온 증거만으로도 윤석열과 김건희와 명태균과 이준석 일당들이 거의 범죄 집단처럼 이걸 해먹은 부분에 대해서 공천을 사유화하고 정당을 사유화해서 본인들의 이익을 만족시킨 거를 국민들은 다 아는데 이게 사법부에서만 단죄가 안 된다는 아주 아이러니를 지금 내고 있기 때문에 전 아마 그 이진관 재판장의 판결문도 한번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이런 사건이어도 다른 판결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죠.
그럼요, 하급심이기
예.
왜냐하면 이게 뭐 구속력이 있는 게 아니고 원래는 서로 존중하는 게 원칙인데 이거는 뭐 원칙적으로 존중한다 그러면 이진관 재판장이 논리가 꼬이지 않겠습니까?
때문에. 네.
아니 게다가 더 웃긴 건 뭐냐면 계약서 안 쓰면은 뭐 무죄라면서요.
그렇지. 그게 제일.
그럼 최순실은 계약서도 안 썼는데, 아니 그리고 뇌물에 계약서를 왜 써요?
야, 최순실 진짜 억울해. 내가 보니까 지금.
최순실은 지금 재심해야 돼.
예. <laughs>
우인성 재판장 최순실 재심해야 되고, 그 바로 재판한 지금 윤영호 권성동에서는 또 유죄 나오잖아요? 그건 왜 유죄 나오죠? 거긴 뭐 계약서 썼대요?